앞에서 이제 돌발이 다 켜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차가 막히는 줄 알고 돌발을 켜고 이제 갔었는데, 네, 각목이 떨어져 있었대요. 사고가 난 상황에서 그걸 확인하러 갈 수는 없잖아요. 말을 하니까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거죠, 일단. 그걸 밟았는데 이제 바퀴가 터졌어요. 그 앞에 있는 사람은 뭐 기름통 쪽에서도 기름통도 뭐 터지고 했다는데 그만큼 많이 터졌어요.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열 대는 넘었고요. 제 뒤에서도 이제 계속 밟고 이제 터지는 그런 게 계속 있었으니까 제가 봤을 때 한 스무 대 가까이 파손이 난 것 같아요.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고 이렇게 하니까 일단 앞에 차량을 잡아야지만 해결할 수 있다고 반응을 하시더라고요. 경찰분들도 아마 잡기 힘들 거라고 이렇게만 말씀하시니까 당한 입장에서는 솔직히 난처하죠.